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원의 방정식 네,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필기를 좀 해주십시오. 삼 원의 방정식, 공일 원의 방정식. 자, 원이란 중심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일정한 도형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중심이 있어야 되고 그 거리가 일정하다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중심이 센터 C, A, B이고 반지름이라고 부르는 이 일정한 거리, 반지름이 R인 점의 자취의 방정식이 원의 방정식이다. 자취는 trace, 흔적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원들의 그, 어, 일정한 점들의 집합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C, A, B에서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진 이 점을 px, y라고 하면 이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진 그 점들의 집합을 다 모은 게 원의 방정식이다, 그 말이에요. 그럼 결국은 이렇게 동그라미가 되겠죠. 네, 이 거리를 R이라고 하고요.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결국 씨피의 길이가 R이다. 이므로 양변 제곱할까요? 음, 씨피의 길이의 제곱은 R제곱이다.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R제곱이다 라는 식을 얻을 수 있잖아요. 얘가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입니다. 표준형입니다. 근데 이제 일반, 이걸로 일반형을 구해보려고 하는데 일반형을 구하려면 얘를 전개해야 돼요. 전개하겠습니다. 얘도 x에 대한 이 차식, 얘도 x에 대한 이 차식이니까 x에 대해서 이 차, 일 차 상수항, y에 대해서도 이 차, 일 차 상수항 이렇게 나오겠죠. 따라서 그걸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 차, 이 차 먼저 적었어요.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x에 대한 일 차, 마이너스 이비와이, y에 대한 일 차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빼기 r제곱은 영이 될 테고, 지금 이 차식, 이 차식, 일 차식, 일 차식, 상수항 이렇게 되어 있는 꼴이잖아요. 얘를 조금 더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즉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large 에이엑스 플러스 large 비와이 플러스 large c는 영이라고 둘 수 있고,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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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같은 값이어야 된다. 얘도 같은 값이어야 된다. 얘도 같은 값이어야 된다. 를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얘를 일반형이라 불러요. 얘를 일반형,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하고요.
같은 형태여야 된다 이기 때문에 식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이에이는 large A야, 마이너스 이비는 large B야. 따라서 이걸로 어, 중심 A, B를 일반형으로 나와 있을 때 이렇게 구할 수 있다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B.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일반형의 일 차식 두 개의 계수가 나와 있으면 걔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그게 중심의 좌표가 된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요 상수항 요 부분으로 어떤 식을 얻어낼 수 있냐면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r제곱이 c였잖아요. 이걸로 r제곱은 반지름의 제곱은 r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빼기 c다. 네, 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뭐 물론 집어넣는다면 뭐 이런 이런 식이 되겠는데 이런 식까지 몰라도 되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얘를 제곱하는 거라서 사분의 large a 제곱 플러스 사분의 large b 제곱 마이너스 c가 뭐 r 제곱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는 건데요. 뭐 이렇게까지는 몰라도 되는 거고요. 결국은 요 두 가지. 그러니까 일반형으로 나와 있을 때 중심의 좌표는 요 x의 계수 콤마 x의 계수 콤마 y의 계수가 되고요. 중심의 좌표는 x의 계수 a를 마이너스 이로 나눈 값, 콤마 b를 마이너스 이로 나눈 값이 되고요. 반지름의 제곱의 값은 얘제곱 플러스 얘제곱에 c를 빼면 된다고요. 음, 그 방법만 좀 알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표준형은 간단하잖아요. 중심이 A, B이고 반지름이 R이면 식을 세울 수 있다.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이다. 일반형일 때 이걸 또 표준형으로 고칠 수 있다. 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네, 조금 더 해볼게요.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는 그 경우를 조금 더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작게 줄여버리고요. 네, 설명할게요. 밑에 거는 지우겠습니다. 네, 조금 지우고 네, 설명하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적어보세요. 자, 원의 방정식 원방 구하는 방법. 원의 방정식 원방 구하는 방법. 사실은 핵심은 그거예요. 그래프만 그려보면 됩니다. 그래프를 그려서 지금 다섯 가지 제가 경우에 대해서 할 건데 다섯 가지, 아이고 코코 다섯 가지뿐만 아니라 다섯 가지뿐만 아니라 그래프 그려서 구한다면 더 많은 가지를 구할 수 있어요. 결론은 이거예요. 그래프 그려서 중심 A, B와 반지름을 찾으면 됩니다.
그러면 다 푼 거예요. 자, 첫 번째 경우, 가장 기본적인 경우, 중심이 A, B이고 반지름이 R인 경우에는 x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이다. 이렇게 식 세우면 되겠죠? 원방 구하면 됩니다. 위에서 얘기했잖아요. 이게 끝. 두 번째. 만약에 중심이 A, B라고 나와 있고 반지름이 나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원 위에 한 점이 나와요. 원 위의 한 점이 나와 있다. 한 점 P가 나와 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자, 그래프 그려볼게요. 중심이 A, B고, 맞죠? 중심이 A, B고 원 위에 한 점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거리가 반지름이겠죠. 다 구했네요. 중심은 C, A, B이고요. 반지름 R은 씨피로 구하면 된다고요. 그럼 원의 방정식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구하면 된다고요. 결국은 중심과 반지름만 찾으면 원의 방정식은 다 구하는 거예요. 세 번째, 이것도 잘 나오는 건데 에이비라고 하는 두 점이 지름의 양끝값이다. 지름의 양끝값이다. 지름의 양끝값이라고 하면 또 그래프 그려봅시다. 자, 원이 있는데 중심은 잘 모르는데 지름의 양끝값을 알아요. 지름의 양끝값, 지름이라고 하는 거는 중심을 지나야 되죠. 그리고 지름의 절반이 반지름이잖아요. 맞죠? 따라서 이때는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 중점은, 아니 중심은 에이비의 중점으로 구하면 되겠죠. 이 에이비라고 하는 좌표의 중점으로 구하고 반지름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씨에이, 뭐 중심 나왔으니까 씨에이로 구하든가 씨비로 구하든가 아니면 이분의 에이비로 구하든가, 맞죠? 지름의 절반이다로 구하든가 이렇게 구하면 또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자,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 나와 있고요. 원의 중심과 한 접선이 나와 있으면 어떻게 할 건데? 원의 중심과 한 접선이 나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원이 있는데 중심이 A, B라고 나와 있고요. 접선이 나와 있어요. 접하는 선. 접선이 되게 그릴게요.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이 점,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D가 반지름 R과 똑같아야 되잖아요. 이 거리 D가 반지름이 돼야 되잖아요. 다 구했네요. 중심은 나와 있듯이 A, B로 구하면 되고 반지름은 거리 D로 구하면 된다고요. 그러면 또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고요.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라스트 마지막 오 번 이거 하고 교과서 문제 볼게요. 오 번입니다. 세 점, 아무 연관성 없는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그래프 그려보면 좀 정확하게 그려볼게요. 원 괜찮아요? 원 위에 하나, 둘, 세 점이 나와 있는 거예요. 네, A, B, C는 쓸 거니까 음, D, E, F를 할까요? D, E, F 세 점이 이 지름의 양끝값도 아니에요. 세 점이 이렇게 임의로 무작위로 나와 있어요. 사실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세 개의 식이 나와 있다. 그러면 변수 세 개짜리는 구할 수 있을 거다. 왜냐하면 D 집어넣으면 식 하나, E 집어넣으면 식 하나, F 집어넣으면 식 하나, 식 세 개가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구하느냐? 일반형을 가지고 구합니다. 일반형. 네, 꼭 일반형으로 안 구해도 되긴 되는데 일반형이 뭐였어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large ax 플러스 large by 플러스 large c는 영이라고 하는 변수 세 개짜리 식이었잖아요. 이 식에다가 D 하나 집어넣고 E 집어넣고 F 집어넣으면 연립해서 large A, large B, large C 구할 수 있고, 그러면 원의 방정식을 정확하게 다 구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아, 그 다음에 아까 그 일반형 하면서 빠뜨린 게 있어서 추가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일반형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더하기 large ax 더하기 large by 플러스 large c는 영이었잖아. 영. 아, 맞죠? 영이었는데 어, 일반형 일반형일 때 이게 원의 방정식이 되려면 얘 둘이의 계수가 같아야 돼요. 계수 같다. 만약에 계수가 다르면 타원이 되기도 하고요. 계수의 부호가 다르면 쌍곡선이 되기도 해요. 둘 중에 하나가 없으면 포물선이 되기도 하고요. 이거는 기하라고 하는 책에서 배웁니다. 우리는 기하를 배울 수도 있고 안 배울 수도 있잖아요. 선택이잖아요. 어쨌든 얘 둘이의 계수만 같으면 이, 이여도 관계없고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어도 관계없어요. 원의 방정식이 맞아요. 계수만 같다면요. 네, 교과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좀 지우고 지우고 넘어갈게요. 자, 교과서로 넘어왔습니다. 백이십칠 페이지, 팔 페이지 펴시고요. 백이십팔 페이지에 원의 방정식 이거 체크해 두세요. 중심이 A, B, 반지름이 R인 원의 방정식 이렇게 구한다. 중심이 원점이면 A, B가 영, 영이니까 이렇게 적어도 됩니다. 얘를 사실은 기본형이라 부릅니다. 기본형. 얘를 표준형, 표준형, 기본형, 표준형. 만 넘어가요. 자, 문제 일 번 풀어볼게요. 중심이 몇 콤마 몇이고 반지름이 몇인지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중심이 마이너스 사 콤마 이고 반지름이 이이기 때문에 x 플러스 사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다라고 하면 되고요. 이 번은 중심이 영 콤마 영이네. 보니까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은 얼마예요? 이 길이잖아요. 이 길이. 이 길이. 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그러니까 반지름의 제곱은 오가 되니까 반지름이 루트 오가 되겠죠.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다 라고 하면 정답입니다. 역량 기르기 한번 해보세요. 이게 네 개의 원의 방정식이 있는데 숙제로 바로 해보시고요. x축, y축에 모두 접하는 원이 있고 x축에만 접하는 원, y축에만 접하는 원이 있거든요. 아까 문제 일 번의 일 번처럼 이렇게 x축에만 접하는 원이 있잖아요. 그림을 그려서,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해 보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입니다. 두 점 얘랑 얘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 아까 쌤이 얘기했잖아요. 지름의 양끝점이면 중점의 좌표, 중점의 좌표 마이너스 일 콤마 이가 얘의 중심이 됩니다. 중점의 좌표 마이너스 일 콤마 이가 중심이 돼요. 그럼 반지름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엠에이 또는 엠비가 되고 계산하면 루트 십팔이 되니까 이렇게 식 세우면 되겠죠. 문제 이 번은 숙제로 해오시고요. 예, 이제 일반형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일반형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보세요. 중심이 몇 콤마 몇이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로 나눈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b다. 반지름의 길이는 얘다. 근데 얘를 이렇게 나타내도 된다고요. r제곱은 얘제곱 플러스 얘제곱에 빼기 뭐다? c다. 수박 먹을 때, 수박 먹을 때, 수박 먹을 때 씨가 있잖아요. 씨를 숟가락 혹은 젓가락 혹은 포크 아니면 손으로 뺏어 먹을 수도 있고 최대한 아니면 비워 먹은 다음에 뱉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저처럼 씹어 먹을 수도 있고. 근데 원의 방정식의 반지름을 구하기 위해서는 씨를 빼라고요. 씨를 빼서 구해라? 먹어라? 뭐 넘어가요. 자, 예제 이 번입니다. 예제 이 번. 얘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을 얘기하시오. 지금 보니까 x제곱, y제곱 계수가 똑같죠? 원의 방정식이에요. 그럼 중심이 몇 콤마 몇이고 반지름이 몇인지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일 번. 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로 나눠라. 삼 콤마 부호 반대하고 이로 나눠라. 마이너스 일. 얘가 중심의 좌표가 되고요. 두 번째, 반지름의 제곱은 어떻게 해라? 얘제곱 플러스 얘제곱. 구 플러스 일에다가 c를 빼라고요. 답은 사다. 반지름은 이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문제 사 번, 아, 삼 번, 사 번도 해보세요. 네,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예제 삼 번. 원이, 원점이 지나는 두 점. 그러니까 원점 영 콤마 영 지나는 거 하나 알고 얘랑 얘를 지나는 O, A, B라고 합시다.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 아무 의미 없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게 아니고 이 아무 규칙성 없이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대입하면 된다 했잖아요. 맞죠? 어디에다 대입합니까? 요 일반형에다가 대입하죠. 자, 영 콤마 영 집어넣습니다. C는 영, C가 나. 영 콤마 삼 집어넣습니다. B는 마이너스 삼, C가 나. 얘 집어넣습니다. C가 나. 계산하면 정답이라고요. 일반형에다가 집어넣어서 구하면 된다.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어, 하나 더 더 있나요? 아, 됐죠. 다 끝났죠. 수고하셨습니다.